기능사 지금 삼 회차 수업하시는 분 이제 열세 명이시고요. 용접 부수는 열 개고 오늘 온도 이제 삼십사 도 정도 되는데 첫 작품 만든 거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지금 요 각자 만든 거 지금 오늘 만든 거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렇게 지금 이게 각자 이제 만들었고 요 만든 거 해가지고 요분들은 다 이제 비전공자인데 어떤 일을 하시면서 첫 수업이 어떻게 됐는지를 한번 물어볼게요. 어때요? 이거 저 수업할 때 좀 하시는 일과 오늘 첫 수업 한 거.
사무직이라 용접은 안 해봤는데 배운 대로만 하니까 되더라고.
예. 오. 야, 근데 잘하셨어요. 일단은 선생님도
예, 저는 뭐 지금 뭐 구직자고요.
예.
비전공자인데 용접이 좀 부담이 됐는데 물론 뭐 이제 잘 안 된 것도 있지만 또 잘 된 거 좀 보면은 그냥 좀 조금 뿌듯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어, 예, 예, 잘했습니다. 선생님, 요,
예, 그 재밌게 오늘 예, 잘 만들어 봤습니다.
아, 예. 아, 뭐 하시는지 좀 알려줘요.
네, 저는 공공기관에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예.
지금 그 공로 휴가 중입니다.
예.
휴가 중에 자격증 따려고 왔는데, 뭐 인문계라 용접도 안 해봤는데, 우리 선생님 말씀대로 하니까 이게 작품이 나오네요.
예. 아유, 자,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요거, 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용접은 처음입니다. 머리 처음.
예. 어우.
선생님 가르쳐준 대로 잘 나오시더라고요.
아유, 그렇게 다 얘기하시면 제가 뭘 <laughs> 좀 부끄럽게 시리. 예.
저는 에어컨 세척 설치하고 있고요.
오, 예.
안효열 강사님이 시킨 대로 하니까 이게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아유, 아니에요. 잘하셨어요. 네, 재능이 있으신 분이라. 여기, 오, 이분도, 이, 오, 되게 잘하셨는데 어떤 봉사 하시는?
예, 깔끔하게.
저는 식당으로 하고 있고요.
오, 야.
가게 에어컨하고 냉장고하고 관리하려고 배우고 있습니다.
예. 야, 근데 필답 때도 되게 열심히 수업하셨는데, 야, 작업형도 잘하시네.
잘 되네요.
뭐, 요, 요 가지신 거?
예, 어, 저는 그, 그 회사를
칼로 잘랐어, 칼로?
예.
다니다가 최근에 명퇴를 해서
네? 칼로 자른 것처럼
예.
구직 중입니다.
예쁘게 잘 나왔어.
근데 이거를 명성을 듣고 왔- 왔는데 어, 상당히 좀 잘 가르치시고 어, 금방 따라가니까 되는 것 같고 선생님 잘 가르치시는 것 같고 만족합니다.
아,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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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니, 잘하신 거예요. 예.
예, 옆으로, 옆으로 예, 저는 사무직으로서 이제 정년퇴직 해가지고, 아, 이쪽 방향은 처음인데, 어, 우리 강사님께서 하라는 대로 하니까 많은 진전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아, 첫날 잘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더운 날씨에. 요거,
네, 문과 출신 구직자고, 네, 용접 처음인데 첫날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잘 만드셨어요.
네, 네.
예, 고생했습니다. 요거 만드신 거.
네.
예.
아, 오늘 처음 어, 그 비전공자로서 이 작품을 만들어 봤는데 그냥 선생님께서 열심히 가르쳐 줘가지고 어, 가르쳐 주신 대로 하니까 잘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잘했습니다.
네.
예, 마지막에.
오늘 처음 용접해봤는데 선생님이 되게 더운데 잘 알려주셔가지고 금방 완성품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일단 고생하셨습니다.